우리들의 마음속에 간직한 비밀 이야기 노래할게요. 엄마 아빠에게 처음 고백해보는 이야기, 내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 들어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자삼는교회 어르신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어버이 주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이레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영상 편지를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에 계신 많은 아버지 어머니 분들이 저를 포함하여 많은 딸 아들들에게 신경 써주시고 기도하여 주시는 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에 맞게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감사하며 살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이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늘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늘 건강하세요.
아버지, 어머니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할배,
할매,
아버지, 사랑해요.
어머니, 하트.
여러분 보인다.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내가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참 감사합니다. 십자가 그 사랑 내게 보여주셔서 사랑하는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늘 아버지 마음 품게 하시니 어머니의 거친 손을 통해 십자가 못 박힌 주님을 보내 아버지의 거친 발을 통해 골고다 오르던 주의 발을 만지네. 골고다 오르던 주의 발을 만지네. 골고다 오르던 주의 발을 만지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주님, 감사합니다.